곧 사전 예약이 시작되는 아이폰 17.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아이폰 얼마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런데 단통법 폐지를 미끼로 호갱을 노리는 휴대폰 판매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17 구매 시 절대 호갱당하지 않도록 가장 싸게 사는 방법과 75만 원 할인받는 꿀팁까지 바로 정리해드릴게요. 마지막은 자급제예요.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마켓에서 기기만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자급제는 기기값 할인 자체가 크지 않아요. 다만 여기에 알뜰 요금제를 사용한다면 통신비로만 엄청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통신 3사와 동일한 데이터, 통화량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2년 약정 시 약 55만 원 저렴합니다. 여기서 더 저렴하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알뜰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프로모션 요금제를 사용하는 거예요. 보통 6개월에서 1년 동안 할인된 요금제를 제공해주는데요. 기간 종료 후 요금이 다시 오르더라도 프로모션 요금제를 사용하는 것 자체로 비용을 아낄 수 있어요. 만약 프로모션이 종료될 때마다 다른 통신사로 갈아타면요. 추가로 약 30만 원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뜰폰은 대부분 무약정이라 통신사 변경 시에도 별도의 위약금이 없습니다. 단 프로모션 종료일에 맞춰 다른 통신사의 유심을 구입해야 하고요. 신규 가입을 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긴 해요. 또한 알뜰폰 업체는 매달 특가 요금제도 내놓는 만큼 모든 업체를 일일이 비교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저희가 매달 인기 알뜰폰 업체의 프로모션 요금제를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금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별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아정당에서도 새롭게 알뜰폰 요금제가 출시되었는데요. 특히 9월 한 달간 네이버페이 포인트 2만 원도 받을 수 있는 특가 프로모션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이폰 17을 자급제 플러스 알뜰 요금제 조합으로 사용하시는 경우 예상되는 총 납부액도 정리해드릴게요.